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볼 글은요. 인생학개론 인간관계학입니다. 어, 인생과 관계에 대한 통찰이 아주 흥미롭더라고요.
네, 그렇죠. 우리 뭐 다들 인간 관계 속에서 살아가니까요. 음, 때로는 정말 가깝지만 또 상처를 주고받기도 하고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할지 좀 막막할 때도 있고요.
맞아요.
이 글이 그런 고민들에 대해 좀 실마리를 던져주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글을 통해서 관계의 본질, 또 건강한 관계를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핵심 원칙들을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당신에게도 꼭 필요한 통찰을 얻어가는 시간이 되면 좋겠네요. 자, 그럼 핵심 내용으로 바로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로 제 눈에 확 들어온 건요. 모든 관계는 상대를 받아들이는 것에서 시작한다. 이 점이었어요. 특히 상대방의 말을 그냥 듣는 게 아니라 잘 들어주는 거, 그 중요성을 강조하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단순히 뭐 동의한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상대방의 세계 그 자체를 일단 인정하는 거. 어, 그게 첫걸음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모두 연결된 존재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고 말하고요.
아, 연결성.
네, 글에 나온 밥 한 톨 비유가 참 인상 깊었어요.
맞아요. 그 비유 저도 딱 꽂혔어요.
네, 이 밥 한 톨에 담긴 햇빛, 뭐 바람, 농부의 땀 이런 걸 생각하면 내 삶이 결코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는 거. 뭐랄까 사적인 삶 같지만 사실은 굉장히 공적인 삶이라는 거죠.
와, 듣고 보니 그러네요. 내 삶이 수많은 관계망 속에서 유지된다는 걸 받아들이면 어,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환경이나 관계들이 결국은 내가 선택한 결과다. 이것도 좀 받아들이게 되는 것 같아요. 남 탓하기보다는.
네, 맞아요.
나 자신에게서 출발해야 변화가 가능하다. 뭐 이런 깨달음?
바로 그 지점이죠. 거기서 이제 글의 또 다른 핵심 주장, 인생의 네 번째 조건이라고 하는 바꿀 수 있는 건 오직 나 자신뿐이다. 이게 딱 나오는 거죠.
아, 네 번째 조건.
네. 남을 바꾸려는 시도는 뭐랄까 욕심이고 어차피 잘 안 된다는 거죠. 대신에 내가 변하면 주변 상황이나 관계는 자연스럽게 따라 변하게 된다. 이런 관점이에요.
허, 이게 진짜 관계 문제 해결의 핵심일 수도 있겠네요. 내가 변해야 한다. 근데 그 구체적인 방법으로 자기 경계를 명확히 하라는 조언도 되게 흥미로웠어요.
그렇죠. 경계 설정.
네. 그냥 무조건 착하게 보이려고 하다가 이용당하기 쉽다는 지적 있잖아요. 특히 그 일곱 살 이후에 착함은 오히려 독일 수 있다. 이 표현은 좀 세게 다가오더라고요.
맞아요. 표현이 좀 강하죠. 착하면 등신된다 이런 말까지 나오니까요.
네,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만큼 자기 영역을 지키는 게 건강한 관계에는 필수적이다. 이걸 강조하는 거겠죠.
음, 그렇군요. 그리고 이런 자기 경계는 결국 소통을 통해서 드러나잖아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상대방을 제대로 알아가는 노력이에요.
알아가는 노력?
네. 그냥 말만 귀담아 듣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표정이나 말투, 이런 비언어적인 신호까지도 좀 주의 깊게 보면서 그 사람의 진짜 생각, 배경, 이런 걸 이해하려고 애써야 한다는 거죠.
아, 상대방을 알아가는 거 정말 중요하죠.
근데 여기서 또 상식이라는 함정에 빠지기 쉽다. 이 지적도 되게 와닿았어요.
네, 상식의 함정. 내가 아는 걸 뭐 당연히 상대도 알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소통이 어긋나기 시작한다는 거잖아요. 요즘처럼 다들 너무 다른 경험을 하고 사는데 공통 상식이라는 게 사실 얼마나 허술할 수 있는 건지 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다 다르죠, 배경이. 그래서 글에서는 상대방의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하는 실력이 필요하다, 이렇게까지 말해요.
실력.
네. 그래야 내 의견도 좀 당당하게 전달하고 필요할 때는 거절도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죠.
하긴 그래야죠.
그리고 이런 소통과 더불어서 건강한 관계를 위해 또 하나 필수적인 게 바로 심리적 거리 유지예요.
심리적 거리요. 물리적인 거리 말고요.
네. 물리적으로 아무리 가까워도 서로의 어떤 자유랄까, 독립성을 존중하는 그런 적절한 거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있어야 건강한 관계가 오래 간다는 거죠.
아, 심리적 거리. 특히 한국 문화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그 정 있잖아요.
그렇죠, 정.
이것 때문에 이 거리를 지키기가 참 어려울 수 있다. 이 분석이 되게 날카롭다고 느꼈어요. 그 깊은 유대감이나 애착을 뜻하는 정이 오히려 관계를 망치는 독이 될 수도 있다니 좀 충격적이기도 하고요.
네. 그 정의에 너무 얽매이다 보면 서로 존중하는 거리를 두기 어려워지죠. 그래서 글에서는 정에 얽매이지 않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십일 세가 넘으면 정신적으로 완전히 독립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이십일 세 이후의 독립?
네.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자기 삶은 자기가 책임지는 태도. 이게 뭐 부모 자식 간이든 부부 사이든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서로 돕는 건 좋지만 의존하는 관계는 결국 서로에게 해가 된다는 거죠.
아,
심지어 묻지도 않은 조언이나 도움 같은 것도 자칫하면 상대를 의존하게 만들 수 있다고 경고하고요.
그렇군요. 듣고 보니 건강한 관계라는 게 이게 뭐 그냥 저절로 주어지는 게 아니네요. 수용, 자기 변화, 경청, 또 경계 설정, 거리두기, 독립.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배우고 실천해야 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노력이 필요한 과정인 거죠. 나를 존중하고 또 상대를 존중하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의 관계를 한번 돌아보고 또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데 조금이나마 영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글에서 던지는 아주 흥미로운 질문 하나를 당신께도 한번 던져드리고 싶어요. 글쓴이는 이런 말을 하거든요. 내 앞에 나타나는 모든 사람은 어, 나에게 배울 점을 가르쳐주기 위해 온 존재라고요. 특히 피하고 싶은 사람일수록 더 그렇다고요.
음.
그렇다면 지금 당신의 삶에서 가장 어렵게 느껴지는 그 사람은 당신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기 위해 나타난 걸까요? 한번 조용히 곱씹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